이번 영상은 메이튼 청소기와 PCX 시트 등 가성비 아이템 언박싱 리뷰입니다. 오 위입니다. 메이튼 클린포스 차량용 청소기로 깨끗한 차 안을 만들어보세요. 무선 에어건, 오 종 노즐, 전용 케이스, 어깨 스트랩까지 완벽 구성입니다. 지금 사십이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푸른숲 역사 동화 시리즈 오월의 달리기가 특별한 가격으로 여러분을 기다려요. 역사 속 감동을 담은 이야기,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푸른숲 주니어의 매력을 경험하세요. 삼 위입니다. 또봇, 멋진 혼합색상 로봇. 뛰어난 기술력으로 아이들의 상상력을 자극해요. 지금 바로 이 멋진 또봇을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PCX 오토바이의 편안함을 책임지는 시트. 다양한 연식에 맞는 커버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만 칠천육백사십 원으로 부드러운 가죽 시트로 교체하고 최고의 라이딩을 경험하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팔백팔 휴대폰 마그네틱 거치대 삼십삼 퍼센트 할인된 특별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스무 개 묶음으로 더욱 실속 깊게 편리한 원형 자석 디자인으로 실용성을 높였어요. 지금 바로 오천팔백 원에 득템하세요.